오늘은 스티브 스킨으로 마인크래프트 살아남기 콘텐츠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마인크래프트 무비 월드 모드도 깔아봤고요. 이거는 이 말고 나는 한국인인데 에에에 한국인은 어떻게 보라고요? 어, 어 외국인 진심 아니야? 일단 먼저 마인크래프트 기본은 나무니까 나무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침대도 또 이따 세이브할 때 아주 중요하기 때문에 침대도 이따가 또 양도 해주겠습니다. 지금 스티브라는 걸 증명하기 위한 확인이 들어갑니다. 오이 말고샤. 이건 말고샤의 지팡이입니다. 보면 그렇기 때문에 스티브 스킨이 왔습니다. 일단 양 먼저 잡아줍시다. 좀 몰아가면서 이거 몰아가면 꽤 빨리 잡힙니다. 저기 양이 있습니다. 이제 양 세 마리만 양, 양을 이게 좀만 더 잡으면 양은 제가 먹을 때 귀한 양 잡기. 양을 손으로 때려도 뭐 꽤 잡을만 합니다. 여러분, 이 단풍 이벤트에서 인벤토리를 너무 자주 하는 것 같습니다. 이런 걸 왜 만드는 걸까요? 일단 나무를 더 파밍해. 일단 이 바로 만드는 거 국룰이죠. 바로 제작을 이런 식으로 만듭니다. 이런 것이 생겼어. 일단 나무 곡괭이를 만들어. 이런 건 부셔줘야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까지 하기 때문에 이건 나중에 분명히 유용하겠으니까. 좋은데? 뭐야? 진짜 좋? 이건 좋습니다. 하지만 한 번 한 번밖에 못 사용한다는 단점이 있군요. 일단 이렇게 초반 기본적인 장비를 마치고 백 일간의 여정이 시작됩니다. 그 백 일간의 여정을 아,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함께 하시죠.
일단 먼저 양들을 잡아주겠습니다. 침대를 만들기 위함이죠. 일단 그러면 이따가 나무가 부족하면 다시 말죠. 성은 양도 할 건 양, 양도 잡을 건 한번 확인해보도록. 아주 아주 강하군요. 이건 원래 아주 아주 강하군요. 하지만 그렇지만 별로 탐나서 일단 일단 돌, 기본 다음에 돌도구로 만들기 위해 나무를 깨하는데 왜 돌도구로, 돌도구를 먼저 안 만들고 왜 나무를 깨냐고요. 예를 들어 돌도구 만들다가 광질을 있어서입니다. 아, 이렇게 깊은 뜻이 있었다니 이러지 마시고 깊은 뜻은 없습니다. 일단 인벤토리 정리를 좀 해놓고 판자와 나무 막대, 판자를, 판자를 나무로 바꿔줬습니다. 이런 초반에는 기본적인 가축들을 잡으면서 생활을 했습니다. 야빠. 초반에는 지금 초반에는 기본적인 가축을 기본적인 식량을 가지고 생존하도록 하죠. 근데 두 자릿수라서 뭔가 좀 진짜 제 성능 좀 제대로 테스트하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주 아주 강, 강해 보이는데 실제로는 없습니다. 초반 컷이니까 아 이걸로 뭐, 뭐, 뭐지? 삼 회 공격 피해를 갖고 있군요. 이러면서 같은 삼 회 공격 피해를 갖고 있군요. 이것보다도 이거랑 똑같습니다. 아주 광주 좋은 곳을 발견했습니다. 나중에 여기서 건축하면 되겠는데 물이 없네. 물이 없어가지고 이건 잠시 보류해도 보류해주기 위해서 지도에 남기 위해서 잘 표현해주기 위해서 이렇게 만들고 지었습니다. 어디로 가요? 멀어져. 나중에 언젠간 보이겠죠, 여러분들. 저쪽에 있는 거 저 거라는 걸 명심하도록. 마침 저기 사탕수수가 보이네요. 씨앗이라도 얻기 위해 그냥 부시면서 달려가 봅니다. 근데 요즘에 낭만이 있긴 하지만 작당증은 추가돼가지고. 근데 제작이 뭐 좋아하는 건 이거는 무엇일까요? 이건 나중에 먹는 거겠지. 먹는 거겠지라는 생각. 마을에 제작 예정을 기본적인 배낭은 필요한데 연모도에서는 무료라서 그런지 배낭을 추가하지 않군요. 하지만 연모도가 아주 좋은 건 확실합니다. 너무 멀리서 들어가. 가성비가 있, 이, 이 창에 가성비가 있는 만큼 꽤 높군요. 아니, 지금 며칠이, 지금 얼마나 게임이 많이 지났는데 아직도 돌도구를 못 갖추고 있습니다. 이러다가 뭐 죽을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. 는 상상은 저는 못 봤습니다. 저기 엄청난 돌들이 있다. 일단 저기 철철도 있고 석탄도 있고. 하지만 석탄은 흔한 자원이기 때문에 세 개만 하고 지금 이거만 하고 바로 찾은 다음에 바로 이 작업대를 만들고 당연히 한국 공류 막대기를 만들어주고 공류 시작. 여러분, 이제부터 저는 깨달았습니다. 저는 깨달았습니다. 저가 던지는 쪽을 창을 버리고 새로운 세상으로 나왔어요. 저는 그걸, 그걸 깨닫고, 깨닫게 뭘 깨달아? 어쨌든 그걸 깨닫고, 아니, 깨달, 이게 깨달은 걸까? 어, 어쨌든, 어쨌든은 무슨 말이야? 일단 깨달음을 얻기, 얻었기 때문에 초반에는 아주 기본적인 장비로 맞출 수 있, 있었고, 돌이 얼마나 있게 이걸 필요할 때 얼마나 많은 돌이 필요하죠? 두 개 필요하네? 돌은 생각보다 많이 피, 들어간다는 걸 알았어. 아, 인벤토리 안에 가득 담긴 돌들을 저장해뒀습니다. 이 돌로 이제 화로를, 이 돌로 저것들을 깨서 화로를 만듭니다. 아, 왜 화면이 어두워? 던지려, 던지려, 완전 본능적으로 집착했어요. 살짝 어두웠기 때문에. 바로 침대를 만들어주고 인벤토리를 가장 가깝게 가눌 수 있는 곳으로 세 개. 도망가야 합니다. 지금 도망가지 않아.
최대한 빨리 잠을 자서 오늘을 이제 자지네요. 드디어 잤어요. 하루가 이십 분이나 됐군요. 참 이상합니다. 낮에 예쁜 듯 일단 입구가 아니에요. 그렇군요. 그렇군요. 아주 원시적인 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. 나중에 철창 같은 거 참 귀찮아서 속였을 것 같습니다. 일단 지도 속에 있는 저쪽에 저희가 있는 저가 표시해 곳이네요. 나중에 저를 어? 저는 그때 바로 깨달았습니다. 뭘 깨달았냐고요? 생각해보세요. 식량을 해결하려면 고기가 필요하죠. 고기를 가성비 좋게 되면 데워야 하는데 그런 후 가보 그러려면 화로가 필요한데 그거를 지나쳐버렸습니다. 돌이. 오, 나 아주 좋은, 아주 좋은 낙원을 발견했어. 렉이 좀 걸리니 아주 좋은 곳 갔습니다. 여기서 돌을 좀 파밍해줘. 돌은 파밍, 파밍할수록 다 좋지. 참 이상합니다. 원시시대에도 구리가 아주 좋게 사용했는데 왜 여기선 구리 쓸데가 없이 나온 거야? 이상합니다. 마인크래프트 근처에 있는 어, 마인크래프트 아니 원시대에는 이걸로 청동기 이거 청동기 아니 이거 이거 장동기 궁금하죠? 이걸 안 궁금하면 없을 거예요. 분명히 많이 스폰되네. 여러분 저기 용암 틀을 발견해서 나중에 저기로 가가지고 용암을 캐면 아주 아주 힘들을 겁니다. 어, 한빙 지역입니다. 이 한빙 지역으로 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빙 지역. 하지만 그 사이에 잠시 좀 휴전 같은 거를 좀 해주세요. 휴전해야겠다. 휴전. 이럴 때 돌도가 필요한 거 아니겠습니까? 이럴 때도 나무 도구를 필요해줍니다. 기다릴 동안 뭘 좀 하죠.
익힌 닭고기를 꺼내줍니다. 바로 맛있게 냠냠. 저거 봤는데 아까 익힌 닭고기가 바로 맛있게 야미해졌습니다. 야미해졌기 때문에 지금, 하지만 여러분들은 아시다시피 여기서 백 일 동안 생존할 겁니다. 진짜로 여기다가 여기서 백 일 동안 생존할 겁니다. 여기서 백 일 동안 생존할 겁니다. 아주 중요한 걸 놓치고 있다는 걸 깨달았습니다. 에헤 에헤. 평화롭게 플레이하던 중 아주 아주 중, 중요한 거를 눈치챘습니다. 에? 생각해보니까 생각해보니까 어? 생각해보니까 나무도끼가 필요하겠더라고요. 그냥 그걸로 도끼 해놓게. 자원수비를 위해. 근데 지금 지금 한 비인 지역이 있기 때문에 나무를 저기에 있는 곳에서 저기 마을 많이 칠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저기로 가면 하지만 저기로 가면 시련이 있다고. 그래서 저는 결심 여기를 뚫든지 도박을 하든지. 왜 이게 도박이라 생각하시겠지만 아시는 분은 알 겁니다. 여기, 여기서 나타나는 마을이 있죠. 그 마을은 아주 아주 그 마을은 어쨌든 아주 아주 중요한데 그 마을은 아주 아주 그 마을은 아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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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철이 많이 뜨거든요. 철이 지금 필요한 건 철입니다. 하지만 철을 놔두고 가고 있습니다. 제가 불편한데 조이스틱을 펴는 게 아주 불편해요. 불편해요. 없어가지고 지나쳤는데 여러분들 유명하신 역사 지그문드 프로이트를 아십니까? 지그문드 프로이트가 빙, 설명하는 빙하가 라는 걸 했죠. 근데 여기에 있는 자세히 살펴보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한 돕기 위해 자세하게 그 쭉 다 풀어줘. 잘 보시면 눈치 빠르신 분은 알게, 알 텐데 잘 보시면 여기에 뭔가 숨겨진 게 있습니다. 이거 안에 들어있는 빙하죠. 빙하는 이대로 앞에 나온 것보다 안에 나온 게 더 많습니다.
지금, 지금, 아니, 아니, 형, 아, 아니, 진짜, 진짜 많이 해야 할 것 같아. 그거, 뭐야. 텐트 코코물, 바로. 근데 여기 올 때까지 성형하고 똑같은 말하지 마. 별거 없나? 여러분, 이번 영상은 여기서 끝났습니다. 이번 영상은 여기서 끝났습니다. 는 무슨 좀 더 마을을 찾아가고 좀만 더 마을을 찾아가고 모두 모두 뭐지? 저는 그제야 깨닫고 말았어요. 언, 언제 깨달았, 전 이제야 깨달았. 여기 있다는 거는 잘못 선택한 거지. 그냥 관광이 참 예쁘지 않습니까? 엄청나게 잘못 선택 이름을 깨닫고 일화를 종료합니다.